이 방법도 써보고 제 방법도 써보고 그러면 이제 뭔가에 다 본인들의 또 자극점이나 본인만의 스타일을 찾을 수 있으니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사람이 어느까지 무게를 칠 수 있으면 그리고 꼭 관절이라든지 어디까지만 해서야지 그런 게 어느 정도는 스쿼트를 할 수 있는 줄 알아야지. 그걸 뭐 무턱대고 중량 친다고 해서 허리가 굽을 수도 있는 거고 자꾸 힙이 빠질 수도 있는 거고.
이게 무게를 많이 들어서 좋아질 수 있는 한계는 분명히 정해져 있는데 그거를 내가 힘쓸 수 있는 그 범위를 너무 오남용해서 써버리면 몸에서도 그걸 유지할 수 있는 반경이 좀 많이 줄지 않을까.
오늘은 특별하고 전혀 안 올 거야? 라이브가 아니구나. <laughs> 라이브로 해야, 라이브가 더 재밌긴 한데.
뭐 일단은 처음 인사부터 해야죠. 반갑습니다. 나는 트레이너다의 김수범 트레이너입니다.
저는 나는 트레이너다의 홍준영 트레이너입니다.
네, 나는 나의 트레이너의 나는 트레이너의 <laughs> 이두희 트레이너입니다.
나는 트레이너다. <laughs>
안녕하세요. 피트니스 914 트레이너 구재욱입니다.
오,
오늘 이제 시범을 좀 보여주실 분으로 이제 같이 좀 서포터를 좀 해주실 거라서 같이 오게 됐고요. 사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처음에 저희 스쿼트 편 관련된 거 영상을 좀 담았는데 많이 내용이 나왔던 것 중에 하나가 좀 실기 영상에 대한 부분이 부족했다 좀 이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사실 그 부분들을 좀 더 다뤄보면서 좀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오늘 이제 뭐 실기 영상을 좀 할 건데 나름 좀 대표님 준비하셨습니까?
실기를 또 형이 항상
어,
네, 메인으로 하시니까.
실기로 하자, 실기로 하자 이랬으니까 오늘 독을 품고 오신 거 아니야?
<laughs>
아, 그거는 아니고 그래도 서로의 각자의 방법이 있으니까 그래도 이제 보시고 직접 배워 보시면은 아, 이런 것도 도움이 되니까 이제 그런 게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네.
맞아요. 이게 틀린 게 아니고 우리가 스타일이 틀린 거잖아요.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수들마다 스타일이 틀려서 근육의 이제 모양이 틀리듯이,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설명 각자 하는 거에 대해서 그냥 다르게 다 해봤으면 좋겠어요.
맞아, 맞아.
이 방법도 써보고 제 방법도 써보고 그러면 이제 뭔가에 다 본인들의 또 자극점이나
음,
그치.
본인만의 스타일을 찾을 수 있으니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치. 선수가 다 여러 명인데 그들의 방법이 다 동일하지 않은 경우도 있고 뭐 동일한 비슷한 경우들도 있는데 저는 그거 좀 동의하는 게 이게 누구 말이 맞다라는 것보다 결국에는 몸의 움직임을 통해서 발달시키는 어떤 위치적인 상태가 조금씩 다른 것뿐이니까 그런 것들을 좀 더 이렇게 많이 좀 복합적으로 취합을 하면 좀 더 좋은 좀 방향이 좀 나오지 않을까.
그런
보통 데드리프트 같은 경우는, 대표님 같은 경우는 그 스쿼트나 진행할 때 대부분 좀 선수들을 많이 좀 양성하시잖아요. 선수들 같은 경우는 운동을 시킬 때 무게를 뭐 처음부터 이렇게 좀 올리는 편이세요?
그런 거는 절대로 아니고 이제 하는 이제 방향성을 이제 봐야 되겠지. 이 사람이 어느까지 무게를 칠 수 있으며 그리고 관절이라든지 어디까지만 해서야지 그런 게 어느 정도는 스쿼트를 할 수 있는지를 알아야지. 그걸 뭐 무턱대고 중량 친다고 해서 허리가 굽을 수도 있는 거고 자꾸 힙이 빠질 수도 있는 거고 고관절만 다칠 수도 있는 거고.
얼마 전에 그 영상을 하나 봤는데 로니 콜먼 아시죠?
어,
그 고관절이 완전히 예, 심하게 망가져가지고 지금 보행장애가 온 상태잖아요.
네.
예, 나는 그거가 좀 이게 좀 내 개인적인 생각인데 제이 커틀러가 과거에 2등을 좀 많이 했고 그리고 지금 로니 콜먼 같은 게 좀 항상 좀 상위권 1위를 유지를 했잖아요. 두 사람의 운동을 좀 이렇게 옛날 영상을 통해 좀 봤어요. 근데 제이 커틀러는 운동을 하면 그 power leg press를 500kg 이상을 들질 않더라고요, 보면은.
자극이 1000kg.
근데 로니 같은 경우는 막 1000kg 넘게 들고 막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막상 고관절의 무게를 많이 이렇게 딱 쓰다 보면은 이 power leg press 갖고 있는 그 힘점이 사실 고관절로 힙 조인트로 100% 들어오게 되거든요. 근데 이 중량이 올라갈수록 더 빨리 체감을 하게 되는데 내가 보기에는 그 고중량에 대한 과도한 사용이 불러온 좀 악이 아닌가 제 개인적인
108점.
로니 콜맨은 그리고 특히나 더 깊게 들어가잖아.
생각으로.
네, 그치.
완전 쉽게 들어가니까는 부담이 갈 수밖에 없지.
네, 그래서 오히려 이게 무게를 많이 들어서 좋아질 수 있는 한계는 분명히 정해져 있는데 그거를 내가 힘쓸 수 있는 그 범위를 너무 오남용해서 써버리면 몸에서도 그걸 유지할 수 있는 반경이 좀 많이 죽지 않을까 나는.
그렇지. 힘도 힘이고, 그러니까 나는 이제 힘보다도 더 중요한 거는 이제 그 가동 범위인 것 같아. 내가 대퇴근을 대퇴 사두근을 쓰다가 그 어느 한계점이 지났으면 이제 또 다른 이제 다른 근육들이 쓰여져서 동작이 이루어지잖아.
그치, 참여되겠죠.
근데 그랬을 때 이제 그런 가동 범위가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 그때 이제 고중량이 갔을 때 그 쓰여지지 않될 근육에다가 이제 고중량이 들어가니까 다치거나 아, 근데 그럴 경우가 좀 높은 것 같아.
그런 게 어쨌든 그게 의해 보면은 개개인의 이제 스타일인 거지.
그렇죠.
그래서 보통 선수들이 누구 스승을 만나느냐 따라서 모양도 똑같아져. 다리 뭐 왜냐 그런 식으로 가리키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는 유형적으로 이제 가리키기 때문에 그런데 내 같은 경우에도 어찌 보면은 이제 중량 위주도 하지만은 자극 위주도 하고 골고루 섞어서 하는 편이라서 이제 좀
비슷한 유형의 운동들이 들어가니까.
두 가지를 다 하신 거잖아.
했지. 네.
역도도 하셨었고, 그러니까 또 바디빌딩도 했었고 하니까는
그치, 그치, 그치. 그 역도 하셨던 게 사실 바디빌딩의 스쿼트의 운동이나 어떤 여러 가지의 동작을 분류를 할 때 좀 도움이 많이 되신다고 생각하세요, 대표님은? 개인적으로?
도움이 된 것보다는 그 역도를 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이제 자극을 줄 줄 알기 때문에 그 특히 처음에 전에도 한번 이런 이야기를 했지 싶은데 스쿼트를 지면은 제 같은 경우는 힙이 많이 빠지는 스타일로 하체를 줬지. 그러니까 하체보다는 엉덩이가 아파서 하체를 못 질 정도였으니까 그만큼 힙 발달이 워낙 잘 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대퇴 이두와 힙이 워낙 발달이 되어 있는 그러니까 사두가 발달이 잘 안 되는 스타일이었지.
그러면은 지금 여자 선수들이 이렇게 해야 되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역도를 해야 되네.
예. 그런 스타일도 해야 되겠지만
<laughs> 역도를 비키니 선수가 역도를 해야 되는 거.
그러네, 그러네.
아니 요즘 힙 클래스나 이런 거 운동 보면 그 솔직히 다 역도하는 운동이에요, 그게.
맞죠? 예, 맞아 이렇게 맞아요.
맞아, 맞아.
예, 전부 다 운동하는 스타일이 그래요. 역도도 어차피 땅에서 전부 다 풀 치는 동작 이런 게 전부 힙이라는 대퇴이두를 써야지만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제 같은 경우에는 아마 역도라는 걸 6년 정도를 해왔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너무 이쪽이 가발달이 돼가 있어 버리니까 그만큼 사두에 힘을 줘도 그만큼 이두와 힙이 더 발달돼가
그치. 맞아, 맞아, 맞아. 과발달.
습관이 이쪽에 많이 돼 있나 보다.
있어서 그래.
아, 약간,
활성화가. 어.
지금도 비슷하지. 근데도 뭐 어쨌든 그만큼 자극점을 찾으려고 제가 하는 방법도 찾다가 솔직히 고등학생들이 하체 좋은 아들 보고 저래 가지면 저래 되는가 싶기도 해.
저도 그래요. 저도 회원님 가리키다가 회원님이 이제 운동 배우시는데 이런 방법으로 하시니까 더 좋네라고 <laughs> 느껴서 그렇게 한 적도 있어 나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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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방법도 있어. 그럼 화장실 가서 요래 앉아가 요래 대고 <laughs> 요래 대보고 옛날에 연습도 그런 식도 많이 했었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laughs> 아,
맞아, 맞아.
진짜 지금도 어찌 보면은
맞아, 맞아.
해야 돼.
계속 노력하는 그런 거는 있지.
맞아.
내가 약한 부위는 어떻게 보면 좋은 부위는 뭐 이렇게 봐도 그냥 바로 스타일이 보이고 저거보단 저게 나은데 이렇게 되겠지만은 자기가 좀 더 약한 부위는 어떻게든
응, 맞아. 배워야지.
요 대목에서 좀 궁금한 게 이게 좀 어느 정도 이게 사실 형이나 대표님 같은 경우 좀 어느 정도 전고점에 좀 올라와 있는 편이잖아요.
배우는 대로 할 수가 있겠지.
운동의 수행 능력이나 이제 과거 경력이나 뭐 이런 걸로 몸의 피지컬로 봤을 때도. 근데 누군가 되게 좀 배운다라는 관점에서 이게 좀 생각을 해보면 조금 뭐 이게 뭐라고 표현해야 돼? 약간 자존심의 문제라 그럴까? 좀 그런 부분들은 없어요.
나는 없어.
음,
나는 예전에 선수 때도 그때 당시 이제 좀 등이 좀 안 좋았어. 다른 데에 비해서. 갖고 등이 좋았던 그때는 형이랑 잘 몰랐으니까 형한테 못 물어보고 서울에 있던 이제 다른 선수 형한테 이렇게 물어봤어.
선수들.
그러다 이제 하체가 그때 좋았으니까 제가 하체 알려드릴게 이렇게 하고. 그리고 서로 그때도 배웠어.
아니, 이 선수들한테 이렇게 좀 얘기를 하다 보면은 뭔 그런 운동이 왜 필요해? 그러니까 남이 누군가가 후배 그 선수한테 뭔가 물어본 후배가 이 운동이 어떤 선수는 이렇게 하는데 이걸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라고 물어보면 그런 거 필요 없다고 그냥 하는 난 그걸 보면서 과연 이게 배움에 대한 부분들이 좀 뭔가 잘못돼 있는 건 아닌가라는 내 개인적인 생각을 좀 하긴 하는데 지금 두 분 좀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 생각?
그렇게들 많이 하시지.
그거는 맞는 말이지. 왜 근데 내 같은 경우에도 왜냐면은 누구만의 아까도 말했지만 스타일이 있는데 자꾸 배워보면 똑같은 스타일 돼버려. 그런데 한 번씩 다른 데 가서 체험을 한다든지 보면은 내가 하는 방법이 말고 다른 방법이 하는 사람들도 많다고. 똑같은 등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근데 탁 보면은 어? 그게 접목이 되는 거지. 아, 저런 방법으로 하네. 저거 내하고 좀 다른데 저걸 이렇게 조금 하면은 내게 되겠다 싶으면은 그런 것도 배울 수도 있는 거고.
나도 이게 강해. 그 쫓아서 하는 게 아니고 내 걸 만들어.
똑같이 그러니까 왜냐면 이 운동은 모방을 해도 되는 게 좋은 운동이야. 정말 모방을 해도 내 걸로만 만들면 되는 거야.
아, 되게 좋은 멘트다.
응, 맞아.
되게 좋은
어.
진짜 하체도 같은 경우에도 내가 만약에 약하다.
멘트다.
그냥 뭐 옛날에 국가대표를 했지만 그 전문가들이 9명이 있으면은 그 사람들한테 도움을 받아서 한 번씩 이야기 들을 때도 있는데 그 방법이 정말 형님 이렇게도 한번 해보세요. 그거 키우면은 형님이 발달 안 된 부분 어느 정도 잘 먹고 운동이 될 거예요. 그런 걸 갖다가 내 예전에는 뭐 김종훈 선수한테 들었기 때문에 그런 방법을 지금도 쓰고 있어. 그리고 회원분들한테 쓰니까 오 정말 좋아요라고 하는 소리도 하는 적이 있어. 그런 거는 왜냐면 나도 어쨌든 여기서 갇혀서 생활 계속 내 것만 레슨하다 보면은 가리키는 사람도 지겨워. 왜냐? 솔직히 거의 한 달, 두 달 배우면 똑같은 패턴이야. 근데 그게 조금씩은 다르지만은, 솔직히 다르지만은 배우는 사람 입장에서는 다 똑같아 보여.
왜냐 요거 했다 저거 하니까 저거 하다 저거 하니까 등 빼고는 이게 그러니까 <laughs> 말도 안 했는데 <laughs> 이거 맞죠?
다음 거 회원님이 세팅하고 있잖아요. 다음 거 세팅하고 있어.
이렇게 하면서 <laughs> 근데 조금씩은 다르게 가리키는데 이제 배우는 사람들은 그게 아니라 말을 해주지만은 좀 그런 게 아닌데 그런 거를 솔직히 뭐 유튜브나 동영상이나 아니면은 다른 센터를 가든지 좀 더 같이 모임을 해서 그런 데 가서 나는 이렇게 하는데 이걸 배워와서 배워는 오지만 좋은 거는 뭐 모방도 하겠지만 그걸 내 스타일대로 조금만 바꾸니까 더 좋은 포지션이 나오면은 그걸 배워서 사람들한테 또 가르쳐 주지.
맞아.
이제 그런 걸 좀 잘해야 될 것 같아.
아니, 어때요? 그 준영 형한테 운동 배우면서 너무 깍두기 같아서 좀 물어보고 싶은 게 몇 가지가 있는데 <laughs> 준영 형한테 운동 배우면서 실제로 오늘 등 운동한다 본인이 다 세팅하고 준비하고 다 해요?
이제 근데 어떻게 시작하는지에 대해서 먼저 물어보는 날은 매일 그렇게 물어보는 보고 시작합니다.
음,
아, 물어보고.
그러니까 내가 좀 그러니까 등이던 다른 거던 만약에 가슴도 마찬가지고 그 날은 어느 쪽에 등도 로우 쪽으로 많이 할지 그다음에 이제 lat pull 당기는 운동 lat pull down으로 많이 할지 이게 틀리고 가슴 운동도 벤치 먼저 할 건지 안쪽부터 할 건지 이걸 다 나눠서 이제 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제 딱 구상을 잘 하고 있지.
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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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예, 예, 예.
그러니까 무조건적으로 무조건 벤치가 먼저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건 아니, 그건 당연하지.
그럼 이제 본인이 좀 이렇게 세팅을 하고 준비를 하는 편이에요?
하고 이제 대표님 빨리 오시라고 하는 편이에요.
아, 먼저 준비하시고?
그러니까 제가 준비를 하는 편이 아니라 대표님이 조금 늦게 오시니까 제가 약간 하고 눈치를 드리는 편이에요.
예. 예. 그 레슨을 받고 있는 거죠?
아니 아니.
레슨은 이제 전에
예전에 올 초에 작년에 말부터 해서 그때 했었고 지금 이제 같이 일을 하고
예전에 받았고.
음,
그러니까 작년에 가을이지.
아, 그럼.
내가 다시 선수 레슨 하면서 그때 거의 처음으로 와가지고 6개월 동안 진짜 매일 같이 했어.
오.
아, 같이.
매일 6개월 동안 되게 본인도 트레이너 생활 단데서 하면서 열심히 해서 그래갖고 저기 나가가지고 머슬 피트니스 저 맨
음, 오,
호호.
왼쪽에
아, 저거. 야, 멋있네, 몸이.
아,
처음 나가서 루키 초대 챔피언 피트니스 모델
와, 대박이다.
어, 몰랐어. 저기는 적혀져 있는데, <laughs> 저기는 있는데 본인인지 몰랐어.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사진과 좀 실물이 다르네.
비시즌.
<laughs> 야, 이 바디빌딩은 비시즌이라는 이름으로 모든 게 다 통용되는 좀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비시즌.
시즌님 얼굴이 좋아져.
그래서 오늘 사실 스쿼트라는 동작을 좀 이렇게 같이 얘기를 나눌 때 뭐 이제 기본적으로 많은 분들이 스쿼트에 대한 어떤 얘기의 기본 맥락은 다 알고 있으니까 뭐 다리 운동이다, 뭐 엉덩이 운동이다 이런 구조에 대한 건 알고 있으니까 좀 사실 뭐 서론이나 이런 부분들보다도 실제 어떤 방향으로 우리가 운동을 끌어가는지 각각의 어떤 개인의 어떤 스킬적인 부분들을 좀 직접 배워보는 시간을 가지면 제가 보기엔 더 좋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음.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로 이제 뭐 누가 먼저 하는 건 상관없는데 대표님께서 먼저, 예, 뭐 있으니까
아니, 어차피 여기 그게 있으니까 먼저 가리키지.
준영이 형 먼저.
좋아요?
예, 어차피 보조가 있으니까.
예, 저는 뭐 아무 데나 들어가도
아, 근데 어차피 다 보존 다 같이 할 거니까.
아, 같이 한다고?
예, 다 같이 할 거니까.
해, 먼저 해.
네.
네.
하체는 약해.
<laughs>
<laughs> 스타일은 틀려도.
네.